소독 티슈 뭐 이런 거 어떤 걸로 할지 자기가 그거
이거 그 나무 만져보면 코팅 돼 있어? 그냥 돌리는 거야? 무슨 자재가 필요해?
요거.
막대기? 이거 그거가 위구나. 양쪽을 껴봐. 돌리는 건 내가 돌릴까? 그냥 훅 도는데?
그래, 그럼 이 나사가 아닌가 보다.
이 나사가?
빼봐. 아,
돌려? 된 거 같아.
됐다, 이제.
맞지, 내 말이? 그래, 그렇게 하자.
그 다음에
반대쪽. 응?
이걸 껴야 되는데,
응. 조심해.
이렇게.
여기선 어떻게 하라는데?
그거까지는 안 써있는데? 왜 안 끼지? 아, 이거 아니잖아.
응?
저거잖아. 긴 걸로 해야지, 우리 했던 거.
긴 거 안 줬나, 내가? 완성! 엄청 크네. 고생했어요.
내가 해줄까? 에? 이거 뭐야?
이거 그냥 이거. 그리고 내가 뭘 만들었어. 이렇게 할 거야.
실기를 잘 해야겠네.
이건 뭐야?
원터치 케이스.
여기다 뭐 넣어?
면봉이랑 그리고 아가 그 알코올솜이랑 이런 거 다 넣을 거야. 꼭 소독해야 되거든.
이게 무슨 브랜드야?
생활탐구 토마토?
유명한 브랜드야?
그냥 저게 초록이에 맞는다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거.
여기다 뭐 넣을 건데?
이거 맨 밑에 칸인데 모르겠어, 일단은.
응.
사람들 기저귀 이런 것도 많이 넣고 그러던데. 여기에는 당장에 쓸 거를 많이 넣는 것 같아. 뭐 베네 쪼고리도 넣고 막 수건도 여기 넣고 이러던데. 근데 먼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뚜껑을 덮어서 놓고.
<laughs>
마지막. 나는 이 사람.